예전에 겨울은 춥고 돈도 많이 들었다. 이번 겨울은 신형 온풍기 한 대만 있으면 된다. 그것 아세요? 되게 많은 가정이 몰라요. 어떤 온풍기를 절대 사면 안 돼요. 우선 이런 구식 저효율 사지 마세요. 예열 없이 금방 따뜻해질 수 있는 고효율 것 사세요. 둘째는 눈부신 것을 사지 마세요. 위험해요. 이런 불도 없고 소음도 없는 것을 사세요. 밤에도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셋째는 난방비를 내지 마라. 이 슈퍼 절전형 온풍기는 집마다 전기료 걱정 없이 막 쓸 수 있어요. 이 최신형 온풍기는 바로 PTC 열풍순환 발열 기술을 채택하여 3단 온도 조절, 아내가 추울까 봐 고온 기열을 켜서 집에서 반팔티만 입어도 추지 않아요. 밤에 잠을 자면 저온 모드 사용해 온종일 켜도 전기요금이 아깝지 않습니다. 작고 휴대할 수 있어 거실 침실이든 주방 화장실이든 어디에 두든 또한 건조기나 목욕 시 머리 발리 마른 헤어드라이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이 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 최신형 온풍기는 당신은 구식 전기 히터의 절반 가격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바로 온풍기 제조업체이기 때문입니다. 제조업체 가격 거품이 빼고 직팔합니다. 평소 백화점에서 사는 것보다 10배 이상 저렴합니다. 그리고 똑같은 에즈반품 및 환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아끼은 곧 버는 것입니다.